올랐어. 이거 봐. 이거 우리 사진이라도 같이 찍을까요? 10만 원! 쉽색 또 가져가. 또! 이야! 코쿤, 비비, 김재호까지. 요즘 트렌디한 사람들이 다 모였습니다. 과연 젊은이들은 어떤 트렌드를 쫓고 있는지, 어떤 투자를 하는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인데요. 애송이들 잘 들어. 이제부터 코인은 거래소 싸움이다. 야, 왜요? 아니, 그럼 나 얼굴만 나오면 되잖아. 정말 야박하네, 진짜. 방송국 놈들 진짜 기다려야 돼? 아, 진짜. 안녕하세요. 요즘 우리들의 코인 투자, 코인원 시점에서 알아보는 요즘 하는 맛, 코인칭시점, 뽕! 코인 하세요? 어? 아니, 오늘 우리 프로그램 첫 회잖아. 떡상하자는 의미로 내가 마케팅팀에다 얘기해갖고 코인떡을 준비했거든. 빨리 와, 뭐해요 지금. 빨리 와, 절해, 절해. 절해, 절하고, 절해, 뭐해. 진짜로. 잘 부탁드립니다. 우리 프로그램 잘 되게. 마케팅팀. 이럴 때가 아니야, 지금. 어딜 도망가, 지금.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붐마이크, 빨리 감독님. 이거 들고 그대로 해. 이거 들고 잘 되게 해주세요. 우리 프로그램. 요즘 사실 젊은 분들이 갓생살기 알지? 갓생살기. 알잘딱깔센 해가지고 뭔가 이렇게 좀 잘 가르쳐두자 하는 의미에서 오늘 고사도 지내고 방송도 하는 거고 이 프로그램 하는 거거든. 애송이들, 오늘부턴 형만 믿고 따라와. Follow follow me. MZ 세대를 공략을 해야 되는 프로그램이니까 그 왜 그런 말 있잖아요. 그 쉽색. 사실 요즘엔 주식보다는 코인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로운 트렌드가 뭔지, 정보가 뭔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Yes! 가자고. 안녕하세요. 전국 무한 코인. 우리 스텝이야? 감독님처럼 사진을.
죄송한데 사진 한 장만.
물론이죠, 물론이죠. 혹시 본인 소개 한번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네. 아, 저는 마케팅 <laughs> 하고 있는 나정철이라고 합니다.
코인 하시나요?
아, 네, 당연하죠. 네.
어떤 코인 하세요?
메디블록 했었습니다.
메디블로를 선택한 이유가 있으실까요?
그냥 이름이 예뻐서?
MZ 세대에 이게 투자 방법이야. 수익을 보셨나요?
많이 보고 갔다가 귀국하니까 반토막 나 있더라고요.
혹시 코인 거래소 이용하시나요?
네네네.
어떤 거래소 이용?
아, 저는 코인원 이용하고 있어요.
대박이다! 저희 코인원이에요. 아까 무한도전 우리 코인원 인지도 떨어진다 할 때 코인원 진짜 쓰시는지 확인 한 번만 하겠습니다.
아,
저희 방송국 놈들이 되게 집요하거든요.
아, 네.
끝까지 후벼 파서 코인원을 쓰는지 안 쓰는지.
네, 저
이게 무슨 일이야. 코인원을 선택한 이유가 있을까요?
쓰다가 원래 좀 요즘에 뭐 NFT 창 생기고 너무 약간 UI가 좀 깔끔하지 못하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코인원 깔았는데 지금 되게 깔끔하게 잘 돼 있어서.
코인은 이름이 예뻐갖고 선택해놓고 <laughs> 거래소는 되게 까다롭게 골랐네.
아, 지금
일단은 저희가 코인 떡상하시라고
네네.
그리고 선물 좋은 거 하나 드릴게요. 코인원 삼행시. 코!
코인 해도 될까 하는 분들,
인!
인생은 한 방입니다.
원!
원하시는 만큼 투자하세요.
선물 하나 주자 우리. 코인원 떡상기원 중에서 하나 고르세요.
기 고르겠.
기 고르겠습니다. 기. 우리 코인칭 시점에서 우리 코린이들을 위해서 선물을 준비를 했는데 일명 airdrop이라고 해. 코린이들 잘 들어. 특정 가상 자산을 가진 분들에게 일정량의 코인을 무료로 쏴주는 걸 airdrop이라고 해. 어때? 참 쉽지? 야! <laughs> 이럴 거야! 빅파이 대신 초코파이. 아유.
아, 감사합니다. 코인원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우리 시민 여러분들 오랜만에 만나니까 진짜 기분 좋네. 이거 후끈 달아올랐어, 이거 봐. 조금 있다가 천천히 다가와야 돼. 확 들어오면 놀라니까. 안녕하세요. 혹시 인터뷰 가능할까요? 본인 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프로덕션에서 네, 그래픽 디자이너 신입으로 일하고 있는 안병주라고 합니다.
네. 네. 병준님 혹시 코인 하고 계신가요?
아니요. 막 이제 망하는 소식을 <laughs> 많이 들어서
복잡한 건 딱 질색이라고? 트렌디한 거래 서비스부터 알기 쉬운 코인 정보까지 코인원 회원가입은 이메일 하나로 30초면 끝! 요즘 우리들의 가상자산 거래소 코인원. 코인을 안전하게 거래하는 코인 거래소가 있다는 건 알고 계셨어요?
그런 거 없는 것 같은데요?
아, <laughs> 야, 지금까지 만난 최고의 철벽남이네. 코인원 떡상 기원 중에서 하나 골라주시면 저기에 선물을 드릴게요. 네.
버스 가야
아니, 하나 골라, 하나 골라. 떡 가져가, 떡, 떡, 떡. 떡. 아, 안녕하십니까? 떡 하나. 기사님. 감사합니다. 네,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네, 들어가십시오. 야박하네, 저 사람 진짜 버스 왔다고 바로 가는 거야? 진짜 홀로 버려진 것 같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밥 먹으러 가다가 이렇게 카메라를 만난 직원들입니다.
은행원이세요?
네, 맞습니다.
재색 씨가 은행원 출신이잖아요.
혹시 궁금할 게 있어서 그런데 코인 하시나요?
아, 저는 안 합니다.
그러면?
저는 했다가 뺐습니다.
어떤 코인을 하셨나요?
루나.
<laughs>
괜찮아, 괜찮아.
코인원이라는 코인 거래소 들어보셨나요?
저 들어는 봤습니다.
정말? 어떻게?
기사에서 봤던 것 같아요.
모델이 코쿤, 비비, 김재우.
김재우?
야, 이걸 모르는데도 의심하네. 코인에 대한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시나요?
펀더멘탈에 대한 분석이 너무 어려워서 약간 들어가기가 좀 장벽이 많이 느껴지더라고요.
코인원 어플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데 다운 받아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 네, 네.
와, 우리 첫 동료! 너 나의 동료가 되어라! 첫 동료가 되었다. 선물을 드리는 시간이 있어요. 코인원 떡상 기원이 있는데 이 중에서 하나 골라주시면.
저희는 코를 고르겠습니다.
코! 오, 잡았어. 자, 어떤 선물 있지? 투자 지원금 10만 원! 두 분 다 주시는 거죠? 아! 자, 요거 찍어주시면 됩니다. 김재호 삼행시 김!
김재우 씨.
네. 재.
제가요.
네. 우.
우리나라 개그맨 중에서 제일 좋아해요.
감사합니다. 가만히 있어봐, 나 이제 현금이. 안녕하세요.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박형민이라고 하고 32살입니다.
네. 코인 하시나요?
코인 옛날에 해본 적은 있어요. 뭐 리플도 했었고 도지도 했었습니다.
상처가 좀 있으시다. 아, 앞으로 뭐 코인 하실 마음은 없으세요, 이제?
아, 웬만하면 안 건드리려고요.
웬만하면 안 건드리려고 하는 이유가 뭔지 알 수 있을까요?
뭐 워낙에 변동성도 심하고 아마 건드리면 이제 여자친구랑 결혼을 못하지 않을까.
네. <laughs> 사랑꾼!
이 회사 다니고 있는 사람입니다.
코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코인 그 돈 불리기에 좋다고 생각은 하는데 저는 안 합니다.
혹시 코인을 안 하시는 이유 들어볼 수 있을까요?
불안해가지고 잠을 못 잘 것 같아요.
너무 불안해서.
네.
아니면 코인 거래소가 좀 불확실해서.
네, 맞아요.
내 코인을 관리해주는 코인 거래소가 확실한 곳이 있다 라고 하면 생각해 보실 생각이 있나요?
네, 만약에 관리를 해준다면.
코인원이라는 어플 들어보셨나요?
아니요, 처음 들어봤어요.
일단 코인원은 8년 연속
보안 무사고를 자랑하는 안전거래소고요. 거기에 굉장히 트렌디한 국내 최초로 이더리움 아톰 체결 등과 또 국내 최초 staking 서비스를 시작한 거래소입니다.
여기서 코인원 떡상 기원 여기서 선물 하나 드리고 있어요.
아, 네네. 아, 외치면 되는 건가요?
아, 외쳐주시면 고맙고요. 자, 하나, 둘, 셋.
코인원 떡상기원.
Yes.
저 원.
원. 오, 이러지 마. 이건 아니야. 사진 뭐야? 칼을 왜 꺼냈어, 불안하게. 이거 우리 사진이라도 같이 찍을까요?
네, 너무 좋아요.
아, 좋아요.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저한테 먼저 주식을 물어보셨어요. 주식 하시냐고. 그리고 저는 코인 하세요? 그랬더니 코인 합니다. 그래서 친구분이 코인통이라고. 코인원이라는 코인 거래소 들어보셨나요?
네, 제 제휴사죠.
이야, 대박이다. 저희 코인원에서 나왔거든요.
아, 네. 코원 원에 2층에 있죠.
네, 맞아요. 와, 코인으로 주위에 코인 애송이들한테
네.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코인은 한 방이다.
<laughs> 코인을 건강하게 할 수 있는 꿀팁 하나만 전수해 주십시오.
일단은 이 코인이 무엇을 하는지를 정보를 알아야 될 것 같고, 두 번째는 투자 관련된 정보를 잘 제공해주는 거래소를 좀 잘 찾아야 될 것 같은데 그 중에 하나가 아마도 코인원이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방송놈들 보고 있지? 나 아무 말도 안 했다. 우리 선물 하나 드립시다. 저희가 코인원 떡상 기원이 있는데 저기서 하나 골라주시면 선물 드립니다.
상.
상! 과연 5만 원권! 요기요 상품권 5만 원권. 야,
다이어트 하고 있는데 감사합니다.
야, 밖에서 사람들을 만나보니까 코인을 하는 사람은 딱 두 종류인 것 같아. 아예 코인을 모르거나 관심 없거나 아니면 코인을 적당히 잘 즐기고 있는 사람들. 솔직히 코인으로 상처받는 분들이 많으면 어떡할까 걱정 되게 많이 했거든. 근데 이제는 투자자들도 되게 현명해져가지고 뭔가 재밌게 잘 즐기고 있네.
돈이 코인원 어플은 당연히 있죠.
코인 어플 광고주들 있어요?
방금 퇴근하셔갖고
광고주. 우리 그러면 나도 이거 받으면 싸주는 거야?
지금 방금 좀 먼저 들어가셨어요. 일이 있으셔가지고.
그래요? 그럼 나는